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에요. 지금 잡지를 보다가 맛있는 깻잎에 관한 글이 있어서 읽어드릴게요. 깻잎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저도 너무 좋아하는데요. 또 깻잎의 향이 강해서 또 싫어하는 분도 가끔 계시긴 하더라고요. 깻잎 몸에 좋고 맛있는데, 그쵸? 네, 깻잎 싫어하시는 분들도 또 건강에 좋으니까 맛있게 드시면 좋겠습니다. 자, 읽어볼게요. 제목은 식탁 위에 명약, 깻잎의 재발견. 깻잎의 효능. 첫째, 철분 함량이 높은 채소로 빈혈을 예방하고 성장기 아동의 발육 촉진에 도움을 준다. 시금치보다 2배 이상의 철분을 함유하고 있어 깻잎 30g을 먹으면 하루에 필요한 철분량이 모두 충족된다. 둘째, 식물성 색소 플라보노이드의 종류인 루테올린 성분을 함유해 체내 염증 완화와 항알레르기 효과, 기침이나 콧물, 재채기 증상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다. 셋째, 폴리페놀과 베타카로틴 성분이 있어 체내 노화를 유발하는 활성산소의 활동을 억제하고 신체의 피부가 노화되는 것 또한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 넷째, 깻잎에 있는 항암물질 피톨은 항암 암세포와 병원성 균을 제거해 면역 기능을 강화한다. 또한 지방, 단백질이 들어있지 않아서 지방, 단백질이 많은 육류와 함께 섭취하면 혈액을 맑게 하는 작용과 함께 암 예방에도 효과를 보인다. 다음은 구매 보관법. 향이 강하고 짙은 녹색을 띠는 것이 좋으며 붉은색, 검은색의 반점이 있는 것은 피한다. 줄기가 말라있지 않고 잎의 잔털이 선명해 표면이 거칠고 가장자리가 뚜렷한 것을 고른다. 셋째, 종이타올로 한번 감싼 후 랩으로 씌워 냉장 보관하고 꼭지 부분만 물에 담가 보관하면 신선도가 오래 유지된다. 세 번째, 손질법. 깻잎의 잔털은 이물질이 부착되기 쉽기 때문에 한 장씩 표면을 중심으로 물에 담가 꼼꼼하게 씻는 것이 중요하다. 잔류한 농약 성분을 제거하기 위해서는 물 1리터 기준 녹차 30g을 넣어 상온에서 30분간 우린 물에 깻잎을 5분간 담그고 흐르는 물에 씻어내면 농약 성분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다.
아, 그렇군요. 예, 마지막 요리법. 깻잎은 독특한 향을 가지고 있어 주로 쌈채소, 장아찌, 무침 요리의 주재료나 찌개와 탕의 부재료로 활용되며 깻잎의 정유 성분이 비린내를 제거하기 때문에 비린내가 나는 생선이나 육류와 함께 섭취하면 좋다. 깻잎을 반으로 접어서 깻잎 속에 갖은 양념을 한 고기를 넣고 전으로 부치는 요리는 깻잎에 부족한 영양소를 보충한다. 네, 이상입니다. 아우, 읽는 내내 침이 고여서 혼났네요. 특히 깻잎 요리 사진이 너무너무 맛있어 보이잖아요. 그쵸? 깻잎 효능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면서 깻잎 더 잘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동 발육 촉진에 좋다니까 아이들에게도 잘 먹이면 좋겠고, 또 암세포, 병원균을 제거한다니, 네, 또 아주 좋네요. 그리고 콧물 재채기 완화, 어쨌든 너무 좋은 깻잎 여러분도 잘 드시고 더 건강해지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좋은 글 읽어주는 여자 홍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